교회에서 부흥회가 열렸는데요. 강사 목사님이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구원받았나요? 순간에 교회가 조용해졌어요. 우리가 교회에 나오면서 가장 궁금해하고 의문이 생기는 것 중 하나가 과연 나는 구원받았나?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구원받았습니까?
네.
우리 교회는 구원받은 분들만 계시네. 사실은 이 질문은 새로 나와, 새로 나오는 초신자들에게 하는 질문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분들에게 하는 질문이에요. 권사님들에게, 또 집사님들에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음에 대해서 참 알고 싶어해요. 정말 구원받았을까? 그래서 어떤 분은 방언을 받았는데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은 저는 신비체험을 했는데요. 어떤 분은 저는 꿈을 꾸었는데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하면서 그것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은 교회에서 자신의, 자신이 집사이기 때문에, 또 어떤 분은 장로이기 때문에, 목사로 임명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내가요, 그래도 교회를 십 년 이상 나왔거든요. 구원받았느냐고 물어봤더니 교회를 십 년 이상 나왔는데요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요. 구원받은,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모르겠다는 뜻이죠. 정말 알고 싶습니다. 나는 구원받았나요? 실제로 성도들 가운데에는 신앙생활을 갖다가 주일은 물론 새벽 기도회, 수요일 또 금요 기도회 열심히 나오는데 그때는 꼭 구원받은 것 같은데 가끔 주일을 빼먹은 그러한 날에는 구원받지 못한 것 같아. 그렇다는 거예요. 또 어떤 성도는 주일에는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오는데, 그러니까 주일에 교회에 와서 다 앉아있으면 그래 나는 구원받았어 하는 그런 확신이 드는데 직장 생활하면서 저녁에 동료들과 함께 술을 한 잔 탁 마시는 그 순간에는 나는 구원받지 못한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구원은 죄를, 죄의 구렁텅이에서 건짐을 받은 것을 구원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디서 구원받았다? 죄의 구렁텅이에서 구원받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죄의 노예된 상태에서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건져주신 거예요. 구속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죄인이라는 굴레가 항상 씌어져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진노의 자녀였대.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본질상 우리는 죄인이다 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죄 속에 살아가는 인간은 자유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착한 일을 해도 이상하게 뭔가 허전해. 다 많은 것을 갖다가 우리가 소유하고 살아가도 가슴이 뭔가 한, 한, 한켠에는 좀 뭔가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자녀들 다 키워가지고 시집장가 다 보내가지고 이제는 아 이제는 속 시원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 텐데 그래도 뭔가 답답한 거예요. 이게 뻥 뚫, 뚫려야 되는데 뚫리지 않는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좋다는 강남에 이사를 가도 답답한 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이는 이 교회 저 교회, 이 교회 가면 좀 그게 풀릴까? 저 교회 가면 좀 풀릴까? 그래서 교회마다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말씀을 들어보기도 하지만 그래도 답답한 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느냐, 관계가 열려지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게 바로 죄와 무슨 또 연관이 있겠습니까? 하지만은 죄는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왔던 것, 그게 죄야. 그게 죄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죄의 문제를 갖다가 해결하는 거예요. 죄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런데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죄인, 죄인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 이미 죄라고 하는 것이 단단한 벽이 되어가지고 우리가 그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써 그 사랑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를 속량시켜 주셨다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는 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것은 마치 물이 아래로 흘러가다가 갑자기 이게 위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아니요, 그럴 수는 없어요. 어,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 이거는 그냥 불변의 법칙이에요. 땅에서만 있는 힘이야. 이거는 변하지 않는 힘인데 이 땅에 있는 힘, 이게 무엇이냐면 만유 인류의 법칙이에요. 중력의 힘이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땅으로 끌어들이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받지 못할 그러한 죄인이라고 하는 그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고 살아왔어요. 그건 우리가 그건 땅으로 끌어당기는 힘이야. 하늘로 가려고 해도 갈 수가 없어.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로켓처럼 강력한 어떤 힘을 갖다가 분사를 해야지 사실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거꾸로 물이 거꾸로 올라갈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은 그것을 갖다가 바꾸는 힘이에요. 강력한 힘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어떻게 해요? 멸망치 않고. 그러니까 우리는 다 어디로 갔던 사람들이 멸망의 길로 가던 사람인데 그것을 바꾸어서 영생의 길로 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바꾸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다시 또 예전의 상태로 자꾸 돌아가는 것이 인간이에요. 예? 과거의 습관으로 자꾸 돌아가는 게 인간이에요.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어떤 마음이 있냐면 새롭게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항상 있어. 인간에게는 그런 마음이 항상 있어. 예? 자꾸 돌아가도 어떻게 새로 시작을 해보고 싶은 마음은 그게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심하고 또 결심하고 또 결심하고 얼마나 결심을 많이 해요. 예? 하루에도 열두 번 이상 결심을 해요. 그런데 시간 지나가고 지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다시 돌아가 버려요. 결심은 많이 하는데 다시 돌아. 내가 이번에는 꼭 담배를 끊어야지 하고 담배를 끊었어. 그런데 한 하루 이틀 지났는데 나도 모르게 담배를 갖다가 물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몰라. 왜 그렇게 들. 그게 자꾸 돌아가는 법칙이에요. 성도들 가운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올해는 내가 성경을 갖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창세기 한 십 장쯤 갔는데 어느샌가 모르게 벌써 덮어버렸어. 이상하게 십 장 넘어가면 졸음이 와. 얼마나 잠이 잘 오는지 성경책 읽었다 하면은 그냥 자. 예, 이보다 더 좋은 수면제도 없어. 아, 그러다 보니까 십 년 이상 교회를 나왔는데 성경 얼만큼 읽었냐 했더니 창세기만 한 열 번 정도. 매년마다 시작하는 거야. 그러다가 창세기에 갔다가 다시 돌아가고. 창세기만 읽었어. 창세기. 그것도 십 장 정도. 그러니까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죄인으로 살던 그때로 자꾸 우리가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걸 보고 운동의 제일 법칙이라고 이렇게 보통 말을 해요. 예, 관성의 법칙. 관성의 법칙이 뭔지 아세요? 예, 버스를 타고 갑자기 가다가 버스가 갑자기 딱, 아니, 갑자기가 아니지. 버스를 타고 가는데 서서 이렇게 가는데 갑자기 버스가 브레이크를 운전사가 딱 밟았어요. 그랬더니 내 몸이 어떻게 앞으로 가잖아요. 그런데 몸은 어떻게 안 가려고 애를 쓰는 거야. 이게 관성의 법칙. 다시 돌아가는 힘. 다시, 다시 본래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그 힘.
세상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도록 자꾸 놔두지 않아요. 나가지 못하도록 붙잡아요. 그래서 옛삶, 세상을 향해서 살았던 거기로 자꾸 돌이켜. 그게 좋다는 거예요. 그 습관이 좋다는 거예요. 과거의 습관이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우리가 결단을 해도 돌이켜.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서는 뭔가를 갖다가 해보고 싶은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인간은 어떤 힘으로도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죄를 짓기 이전의 상태로, 그 이전에, 전에, 처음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전에 그 상태로 갔으면 좋겠는데, 아, 창조, 창조하신 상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 정말 처음에 그 인간의 어, 그 모습으로 돌이키고 싶은데 다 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 그 에덴 동산으로 가고 싶은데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런 인간을 하나님은 불쌍히 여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사랑으로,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오는 순간 죄인이었던 우리가 그 죄가 어떻게 돼? 다 씻김 받는 거예요. 용서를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또한 구원은 새로 태어나는 겁니다. 무엇이라고요? 새로 태어나는 것이다. 자신이 구원을 받았는지가 궁금했던 바리새인 니고데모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 니고데모는 존경받는 율법의 선생님, 종교 지도자예요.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 될 정도로 그의 능력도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밤에 예수님께 몰래 찾아왔습니다. 왜 찾아왔을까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미 그의 생각을 다 아시고 말씀을 하셨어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거듭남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거듭남. 여기서 거듭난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아나겐나오라고 하는 단어예요. 아나겐나오. 다시 태어난다. 혹은 중생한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주님은 구원에 이르려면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자 당장 이 니고데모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 어떻게 되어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이었어요. 아니, 어떻게 내가 엄마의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올 수 있습니까? 뭐 이런 거꾸로 시간은 돌아가는 겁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럼 뭡니까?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불교나 힌두교에서는 인간이 죽은 후에 다시 환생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것을 윤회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윤회한다. 윤회하는, 윤회한다는 것은 다시 죽었던 육체가 언젠가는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시 태어나는 것이 무엇으로 태어나? 사람으로 태어날까? 짐승일까? 벌레일까? 그건 몰라. 억겁의 선을 행해야지만이 사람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버러지만도 못한 그러한 존재로 태어나서 돌고 도는 거예요. 인생은 그래서 막 돌고 도는 거예요. 그리스에서도 비슷한 사상이 있어요. 플라톤은 육체는 죽고 썩어 없어지지만 영혼은 다시 환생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거기서 이야기하는 것과 불교나 뭐 힌두교나 혹은 그리스에서 이야기하는 사상들은 이게 뭐냐면 육체는 다 악한 거야. 육체는 다 더러운 거야. 고뇌하는 거야. 고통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없어져야 돼. 없어지는, 이게 없어져야지만이 이게 구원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에 구원이야. 희한하죠? 없어지는 게 구원. 그렇지 않고서는 다시 어떻게 되냐면 짐승이나 벌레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 중에 하찮은 존재로 여겼던 여성들이나 혹은 극악무도한 자들은 짐승으로 태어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니, 여자들, 여성들을 어떻게 그렇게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불교나 힌두교에서도 사람이 나쁜 짓을 하고 살면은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벌레로 태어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거듭남, 다시 태어난다, 새로 탄생한다 하는 것은요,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덧입는 것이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어디 것을 덧입는다? 하늘의 것을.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덧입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우리 몸에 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거듭남이에요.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완전한 것으로 임하는 거예요. 능력 있는 것으로 덧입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우리 육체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이게 고린도후서 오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생명으로 덧입는. 그러니까 이, 이 땅에서 있는 것들은 썩어질 것밖에는 없잖아요. 모든 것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썩어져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의 것은 썩어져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완전한 것이에요. 완전한 것은, 완전한 이데아는 하늘에 있다라고 철학자들도 그렇게 이야기해요. 완전한 이데아가 어디엔가는 존재해. 그게 어디냐면 하나님의 나라예요. 완전한 것, 그 완전하신 생명, 그 생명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하늘의 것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으로 채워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인간의 본질, 그 본성 때문에 우리는 매일 고민하고 답답하고 뭐가 풀리지 않는다라고 하고 고쳐져야 되는데 왜 고치지 않는다고 교육하고 훈련하고 또 뭐 제도를 바꾸고 하는데 돼요, 안 돼요? 안 돼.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안 돼. 왜요? 이 땅에 있는 거니까. 이 땅에 있는 것은 다 썩어져 없어질 것이니까. 새로운 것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본성이 안 바뀌는 거예요. 죄인이라고 하는 그 본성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것이 바뀌는데 사실은 언제 바뀌느냐? 딱 한 번이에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바뀌는 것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면 바뀌어요. 그렇잖아요. 다시 태어나면 바뀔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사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 우리가 주님께 나가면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것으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는 생명을 덧입혀 주시는 오늘도 하늘의 생명이 여러분 가운데 덧입혀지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믿습니다. 이게 구원이에요. 어려운 거 없죠. 베드로는 이렇게 외쳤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냥 주의 이름을 부르면 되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우리 입으로 그냥 부르짖기만 하면 돼요. 로마서 십 장에 입으로 시인하면 되는 거예요. 주여 믿습니다 하고. 주님을 믿는 순간 구원의 길로 우리는 가게 돼요. 우리가 주여 라고 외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날개를 갖다가 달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놀랍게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내가 주여 믿습니다 하는 그 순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랍게 이 믿음의 날개를, 독수리의 날개를 우리에게 네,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오늘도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고난이 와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는요, 뱀잡이 수리라고 하는 독수리가 있어요. 들어보셨어요? 뱀잡이 수리. 이 새는 말 그대로 무엇을 먹고 살아요? 뱀, 뱀을 잡아먹고 살아요. 다리가 황새처럼 길어요. 그런데 그 다리에 비늘과 같은 것들이 덮여 있어요. 그래서 뱀이 뭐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막 달겨들고 공격하잖아요. 그래도 물리지 않아요. 그런 염려가 없어요. 또 뱀이 아무리 빨리 기어서 도망간다 할지라도 뱀잡이 수리는 아주 민첩하게 그 발로다가 이 뱀을 갖다가 집 눌러가지고 뱀을 잡아먹는다. 그런데 이 새가요, 땅에 내려와서 그 뱀을 갖다가 잡아먹는 그 중에 가끔 맹수들이 공격을 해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공격을 하게 되면 뱀잡이 수리는요, 간단하잖아요. 하늘로 슉 날면 공격을 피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뱀잡이 수리는 자기가 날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뛰고 본다는 거예요. 뛰면 자기가 얼만큼 빠르게 뛰겠어. 그래서 맹수들에게 가끔 잡아먹힌다는 거예요. 아, 물론 다리가, 다리가 길어가지고 잘 뛰지만 여러분, 맹수들의 속도에 미칠 수 있을까요? 미치지 못해요. 얼마 못 가서 잡혀버리고 마는 거예요. 날개가 있어서 맹수가 공격할 때에 그냥 뭐 하늘로 그냥 막 날아 올라가면은 쉽게 피할 수도 있고, 응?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서 예, 공격을 할 수도 있고 한데, 이 뱀잡이 수리는 멍청하게도 자신의 다리만을 믿어요. 자신의 다리만을 믿고 그냥 뛴다는 거예요. 그래서 맹수의 먹이가 되고 만다는 겁니다. 독수리가 나는 게 특기일까요? 뛰는 게 특기일까요? 아니, 나는 게 특기죠. 지가 땅에서 뛰면 얼마나 잘 뛰겠어? 타조만큼이나 뛸 수 있겠어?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날개를 갖다가 달아주셨는데요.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고 살라는 거예요. 창공을 향해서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이 땅에 있는 것만 바라보고 살면 어떻게 돼요? 예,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어. 그것을 이길 수가 없어. 그런데 주님이 달아주신 것은 믿음의 날개. 이것을 가지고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야 돼. 구원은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내 노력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 어떤 기술이 있어가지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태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방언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지식을 쌓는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에요. 어떤 성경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돈을 주고 구원을 사려고 했어요. 참 어리석죠? 그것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주여, 그 다음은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구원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미 구원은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모두가 이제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구원받았나? 아직도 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때마다 우리는 뭘 외치면 돼? 주여 믿습니다. 어, 그러면 이미 다 구원은 이미 얻은 거야. 이미 구원을, 구원이 된 상태야. 그런데 우리가 그걸 모르는 것뿐이야. 그럴 땐 뭐라고 한다? 주여 믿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외쳐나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